무엇일까? 자, 배달 알바 3개월 차라는 권지인 주부를 만났는데요. 한창 집안일을 하고 있는 지인 씨. 그런데 청소 중에 휴대폰을 계속 확인합니다. 기다리는 연락이라도 있는 걸까요?
떴다.
청소할 때보다 더 분주해진 지인 씨. 헬멧을 챙겨 나가는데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지금 상봉역까지 가는 배달인데 한 5분 안에는 가야 돼요.
바로 배달 알바를 시작한 건데요. 이번 배달 미션은 30분 안에 배달을 완료해야 합니다. 가게까지는 5분 안에 도착해야 하는 긴박한 상황. 과연 가능할지.
위치요.
다행히 5분 안에 도착을 해서요.
네, 맞아요.
물건을 받았고요. 배달지로 열심히 달려 무려 10분이나 일찍 도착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음식 시키셨죠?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배달에 성공해서 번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배달에 픽업거리 할증이 붙어서 3,200원에서 3,550원.
한 번의 배달로 약 3,600원을 번 건데요. 쏠쏠하죠?
네.
자, 다음 배달 시작.
오.
그런데 이 배달 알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걸까요?
코로나 시국이라 집이 장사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좀 부업 삼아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하다가 시작하게 됐습니다.
비슷한 이유로 요즘 주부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 하루 동안 지인 씨는 얼마나 벌었을까요?
네, 오늘은 총 13,260원을 벌었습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총 배달을 3번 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배달에 약 4,400원 정도를 번 건데 그런데 이렇게 3번 배달에 1시간 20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매일 나가는 건 아니고 아이들을 돌보면서 아이들이 학원 갔을 시간에 잠깐씩 하는 거여서 그래도 일주일 5일 일하면 한 10만 원?
주급으로 들어오는 이 수익을 매주 생활비에 보탠다고 하는데요. 일한 만큼 벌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더라고요. 때문에 작년만 해도 여성 배달원 비율이 1년 만에 약 2배 가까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그 주부들 입장에서는 이 배달 알바가 비교적 일자리 구하기가 굉장히 쉽다. 작은 돈이나마 번다는 것이 굉장히 자부심이 느껴지고 생활의 활력소가 되기 때문에 다들 도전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주부들 사이에서 인기라는 배달 알바, 제 주변에도 관심 있는 분들 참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막상 시작하려니까 어려울 것 같고 복잡할 것 같기도 하고 망설여지시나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직접 배달 알바를 체험해 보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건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도전! 자, 오늘 저와 함께 배달을 나가실 분은요, 프로 배달러를 꿈꾸는 이명희 주부입니다. 우선 먼저 라이더가 되려면 각종 배달 플랫폼에 신분증 등 본인 확인 서류를 제출한 뒤에요. 온라인으로 안전교육을 받으면 바로 배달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업체 들어가면 운행 시작을 먼저 눌러주셔야 돼요.
네.
배차 요청이 안 들어온 거고 기다리다 보면은 들어와요.
네.
배차 요청이.
배달 요청이 들어오기 전까지 느긋하게 할 일을 하면서 기다리면 되는데요. 왔어요, 왔어. 첫 번째 떴어, 떴어, 떴어.
네.
잠깐, 그러면 이거는 뭐 걸어가는 겁니까?
그럼요. 걸어가도 충분한 거리예요. 걸어갈 수 있는. 네.
오호, 도보로 배달할 수 있는 첫 배차 떴어요.
네. 네네.
갈까요?
네네. 출발해요, 우리.
출발, 출발, 출발!
예.
와! 출발을 했는데요. 와우, 나오자마자 무섭게 속도를 내시더라고요. 저분 걸음이 그렇게 빠르셨던 분인가? 아, 같이 가요. 야, 이거는 거의 뭐 경보 수준이네, 경보 수준이야.
빨리 오세요, 빨리.
아니, 저는 거의 뛰어야지만 따라잡겠더라고요. 진짜 빨리 걸으셨어요.
지도상으로는 엄청 가까워 보였는데 걸어가니까 꽤 머네.
저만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가게. 자, 이렇게 해서 물건을 받으면요. 꼭 주소지와 메뉴를 확인해야 하고요. 물건을 다 챙겼으면 음식이 식거나 녹지 않게 바로 보냉백에 넣고 또다시 저희는 경보를 시작합니다.
이게 음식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마음가짐 달라지네. 음식을 안전하게 배달해야 된다는 책임감이 드니까 빠르게 걷게 되네요.
빨리 배달해야 된다는 책임감 때문에 뛰고 싶은데 뛰게 되면 음식이 흔들려가지고 음료수 엎질러지기도 하고 그럴까 봐 뛰지는 못하겠고 걸을 수 있는 최대한의 걸음으로 걷게 되더라고요.
네.
진짜 빠르시더라고요. 저는 거의 뛰었어요.
네.
예, 한참을 뛰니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목적지에 왔을 때 꼭 확인해야 하는 것이 있으니 바로 고객 요청 사항란인데요. 이걸 잘해야 완벽한 배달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도난 방지를 위한 인증샷으로 마무리. 이 고객 요청 사항이 왜 중요하냐면요. 요청 사항대로 하지 않으면 라이더 만족도 점수가 깎여서 주문을 받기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그 배달료가 그러면은
자, 1km도 걷지 않았는데 두둥
4,000원이요.
한 건 했습니다.
4,000원. 자, 여기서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이 황금 시간대를 노리면요. 같은 배달이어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높아진다고 해요. 자, 그건 그렇고 이제 좀 쉬어볼까 했는데 또 떴어요.
떴어요, 떴어요. 네, 떴어요.
떴어? 와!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요. 이번에 제가 혼자 한번 도전해 볼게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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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자, 제가요, 용기 내서 첫 배달 도전을 해봤는데요.
따끈따끈 맛있는 치킨을 안전하게 배달해 드릴게요.
해맑은 제 뒤로 걱정 가득한 저 눈빛. 아, 왠지 등이 따갑더라고요. 자, 그렇게 혼자 열심히 길을 찾고 달리고 어느 동인지 헷갈려도 보고 해본 끝에
찾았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
드디어 배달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의 첫 배달 이렇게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음식 배달 시킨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분해표 주셔야죠. 분해표는 누가 가져가야죠.
아, 처음이라.
아, 그런 거예요? 아, 죄송해요.
아, 네네.
처음이니까요.
아유, 이 정도 실수는 실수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어쨌든 저도 생애 첫 배달 완료. 제 소감은요?
솔직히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
네, 특히 어려운 거 없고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운동하고 돈도 벌고 내 할 일 다 하고 집안일 다 하면서 짜투리 시간 이용해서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정말 최고의 장점 같아요.
그렇네요.
잠깐의 배달로 보람도 느끼고 내가 땀 흘려 번 돈으로 장도 보고 주부들에겐 활력소가 된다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장점도 있지만 힘든 이 시국을 이겨내기 위해 시작한 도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